박스를 개봉하시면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. A제 4개, B제 4개, 엔도콜, 500ml 물통이 들어있습니다. 전일 오후 7시에 A제 한 포, B제 한 포와 물 500ml를 통에 넣어 흔들어서 드세요. 이후 7시 30분에 동일한 방법으로 A제, B제, 물 500ml를 넣고 한 번 더 드시면 됩니다. 이후 8시부터 물을 4통, 2리터 이상 드셔야 합니다. 약을 다 드신 후 주무시기 직전에 변이 맑은 변이 나와야 합니다. 혹시 변이 맑게 나오지 않는다면 물을 추가로 복용하셔야 합니다. 당일 오전 5시에 A제 한 포, B제 한 포, 물 500ml를 통에 넣고 흔들어서 드세요. 5시 30분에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드세요. 드신 후 엔도콜 액을 드시면 됩니다. 엔도콜은 마지막 약과 섞어서 드시거나 다 드신 후 따로 드셔도 됩니다. 5시 30분에 엔도콜까지 드신 후 6시까지 물을 드실 수 있는 만큼 드셔주세요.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3일 전부터 변비약을 드셔주세요. 내원하셔서 처방을 받으셔도 되고 가까운 약국에서 구입해서 드셔도 됩니다.